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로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도다. 아멘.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매일 많은 일들을 계획하고 그 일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골몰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룬 성취를 잘 지켜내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이러한 정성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 일들을 이루시고 보호하는 힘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미국 시카고에 있는 엣지워터 호텔에서 당시 세계 최고로 성공한 경제인 아홉 명이 모여서 회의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당시 최대 철강회사의 사장인 찰스 슈왑, 최대 공업회사의 사장인 사무엘 인설, 최대 가스회사 사장인 하워드 홉슨, 최고의 곡물 투기업자인 아더 카슨, 뉴욕 증권사 사장 리차드 휘트니, 당시 미국 정부의 내각의 한 사람이었던 알버트 홀, 금융계의 본부인 월가에서 위대한 곰이라는 별칭으로 불리우던 제시 리버모어, 세계 최대의 전매사업인 매치킹의 최고 책임자인 이바르 크루거, 국제은행의 총재 레온 후레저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이십오 년이 지난 후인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사람들의 형편과 소재를 빌리 로즈라는 분이 조사하여 발표하였습니다. 강철회사 사장인 슈왑은 파산하여 죽기 전 오 년간을 빚내어 꾼 돈으로 겨우겨우 살다가 죽었으며, 공업회사 사장인 인설은 법망을 피해 외국으로 도망가서 한 푼도 없는 거지로 죽었습니다. 가스회사 사장 홉스는 정신병으로 미쳐버렸고, 곡물투기업자 카트는 지불 불능의 파산자로 외국에서 죽었으며, 뉴욕 증권사 사장 휘트니는 중범죄자들만 수용되는 무서운 싱싱 감옥에 수감되었다가 형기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미국 내각의 일원이었던 폴은 형무소에서 특사로 간신히 풀려나왔지만 얼마 되지 않아 집에서 죽었습니다. 월가의 큰손 리버모어는 자살해 죽었고, 전매회사 사장 크루거도 자살했으며, 국제은행 총재 후레저도 역시 자살로 자기의 목숨을 끊고야 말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어떤 일을 성취하여 재물을 모으거나 지위를 누리는 일에 지나치게 집중한 나머지 그러한 권세와 기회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시고 성을 지키실 때에 그 집과 성이 보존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일에 뛰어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을 꿇고 그 도우심을 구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여 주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승리를 이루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또한 실행하기 위하여서 집중한 나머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또한 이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고 이루시고 지키시기까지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주를 인정하고 매 순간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항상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남녀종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